1월 14일 금요일 은혜와 회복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448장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찬송가 448장을 부릅니다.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좁은 길로 가오리다. 가기 좋은 넓은 길로 많은 사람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영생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뒤를 따라 순종하며 가오리다. 많은 사람 믿음 없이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진실한 길 의의 길로 가오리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십자가의 길이오나 영생 영광 바라보며 천국 가는 길이오니 죽기까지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오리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6장 14절로 17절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로 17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오래전에 중고등부 수련회가 지방에서 있었는데 담임 목사로서 그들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수련회장 주인은 장로님 부부였는데 이분들이 저는 처음 보는 분인데 잘 아는 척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단도 다르고 생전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나를 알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무실에서 좀 뵙시다. 그래서 사무실에 갔더니 얼굴을 싹 바꾸더니 한마디로 돈을 더 달라 이런 얘기였습니다. 저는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담당 집사님이랑 이야기를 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집사님 이야기는 이런 것입니다. 처음에 수련장에 올 적에는 잘해줄 테니까 오라 이렇게 얘기해서 계약을 하고 왔더니 말이 틀렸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이 처음에 이야기와 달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엉터리로 운영을 하면서 환경이 나빴습니다. 그래서 집사님이 또 왔기 때문에 참고 있는데 이제 담임 목사가 오니까 몰래 불러다가 돈을 더 달라고 하니까 혹시 담임 목사가 이 교사들이 힘들어할까봐 돈을 더 줄지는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저는 그 사람의 두 가지 얼굴을 봤습니다. 친절한 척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돈을 달라고 하는 그 얼굴 표정에서 믿는 이의 모습은 전혀 나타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 얼굴과 태도로 예수 믿는 흔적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의 두 번째 얼굴은 장사꾼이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7절 말씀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후로는 누구든 나를 괴롭게 하지 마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본문을 중심으로 우리는 어떤 믿음의 흔적을 가져야 되는가 이런 문제를 살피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나오는 흔적이라는 말은 스티그마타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낙인이라 그런 뜻입니다. 종이나 노예나 짐승에게 그 주인의 표식을 주는 불낙인이 바로 스티그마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에 로마는 인구가 750만 정도가 되었는데 그 중에 노예가 약 400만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전쟁 노예든지 또는 팔려오거나 채무 때문에 노예가 된 사람, 이런 사람에게 불도장을 찍어서 주인의 소유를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의 흔적이라는 말과 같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는 말은 우리는 예수의 종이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종들에게 낙인을 찍어 놓으면 그 낙인을 보면서 누구의 것인 줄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의 흔적을 가지면 우리는 예수를 보여주는 우리 주인 되신 예수를 드러내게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디서든지 예수를 보여주는 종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돈밖에 모르고 엉터리 같은 그런 수련의 주인 같다면 예수님을 욕먹이는 것이고 또 우리를 통해서 예수의 이름의 명예를 깎아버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안에 예수의 흔적이 있다는 말은 바울로 보자면 바울 몸에 있었던 고난받은 흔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4절 이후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고 3번 태장에 맞고 1번 돌에 맞고 3번 파선하고 여러 번의 여행에 강도와 동족과 이방인의 위험, 시내와 광야와 바다와 거짓 형제의 위험, 그리고 많이 수고하고 애쓰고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바울의 몸에는 주님을 위한 희생의 흔적이 아주 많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개그맨이면서 달인이었고 그리고 정글의 법칙에 촌장을 하는 그런 김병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개그도 잘하지만 유능한 스포츠맨입니다. 근데 그가 정글의 법칙 촬영을 하다가 스카이다이빙 하다가 척추에 골절을 입었습니다. 치료받는 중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글 족장이면 이런 흔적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권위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군가는 그 이름의 흔적이 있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 잘 믿었으면 양보하고 손해보고 억울한 흔적들이 많이 있어야 참되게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저 남을 괴롭힌 흔적이 많고 남의 흉이나 봤던 흔적이 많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지 않았다면 예수의 흔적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의 흔적은 어떤 마크라고 보다는 일생 동안 그가 보였던 삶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에 보면 바울은 이런 고백을 마지막 부분에서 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일생 동안 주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살았던 그 삶의 흔적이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의 흔적이 되는 것입니다. 심리학 실험 중에서 항아리 속의 젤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항아리 안에 2845개의 젤리를 집어넣고 사람들에게 이게 몇 개냐 맞춰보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마다 100이면 100사람 똑같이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도 놀라운 것은 이 사람들의 말하는 것을 다 숫자를 합해가지고 사람 숫자로 평균을 내보면 정답과 거의 일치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항아리 속의 진리 실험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누가 평가합니까? 우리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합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평가도 있고 나쁜 평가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의 삶의 평가의 절반을 평균치 내보면 이것이 우리의 삶의 정답입니다. 그런 계산을 한다면 우리 주변 사람들이 다 한 표씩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바울처럼 예수의 종으로 그리고 고난의 흔적과 주를 위한 삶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예수를 잘 보여줄 때, 그리고 존경받는 삶을 가질 때 우리의 삶의 평가는 높은 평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사랑과 인정을 받는, 칭찬받는 예수의 흔적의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 제자의 흔적을 가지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예수의 종이라고 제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때때로 예수의 향기와 예수의 모습을 나타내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예수 제자로서의 흔적을 남길 수 있게 하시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삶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모습 나타나게 하시고 예수 향기 드러내게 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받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